간조. 아키나이트 넣자. 흐아 할아버지 없나? 흐아 할아버지. 아, 사 코스트밖에 안 나와있어? 흐아 할아버지 넣을까요? 벨렌. 흐아 할아버지. 이거 어디 갔니? 나루의 빛. 나루의 빛 두 개 넣고, 침묵. 침묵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파사오님 어서오세요. 너무 무리했나? 침묵 하나. 올빼미 같은 거 넣읍시다. 올빼미. 야, 아침에 나왔잖아. 이렇게 해봅시다. 사제. 전설적인 손님들을 초대하는 중. 벨라스트라즈 고문하는 중. 제왕 타우리산.
안두인! 그 상대는 <clears throat> 제왕 타우리산!
그러니까 원래 스토리에서도 이렇게 마누라를 건들면 화가 나나요?
무색 드워프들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그런 게 있나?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어이, 내 마누라한테 집적대지 말라고.
원래 이래요? 마누라랑 같이 나와? 아, 때리기 싫은데요.
그러죠.
찹. <clears throat> 아야. 동전.
야! 소리 지르지 마!
임프 두목.
망자를 불렀는
그러죠.
망자를 불러내라. 아, 맞다. 치유의 마법진을 안 넣었어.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야. 한 장,
내 운명은 결정되었다.
두 장,
그러죠.
세 장, 회복. 나루의 빛. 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나루의 빛은 다음 턴에 나가도록 합시다. 아야.
그것도 무기라. 예.
왜 저렇게 낼까? 바보네요.
내 운명은 결정됐다.
아, 체력이 다 차잖아. 오. 암흑의 광기.
그러죠.
나루의 빛. 암흑의 광기.
빛의 이름으로.
간식용 좀비.
내 운명은 결정됐다.
이렇게 합시다. 간식용 좀비가 엄청 세졌네요. 아야. 이글. 아유, 빛의 감시자 죽겠다. 괜찮아요. 화염심장. 카드는 더럽게 뽑네 진짜. 이거 내고 흐 할아버지.
그러죠.
별거 없네요. 아야. 암흑의 광기요. 너도 쓰나요? 드러그 바보 아니야. 아우. 저거 왜 쓴 거야? <laughs> 아, 너무 많은데 카드.
공허를 받아들여. 그러죠.
니마 카드 너무 많은데요. 임프도 뭐 저런 거밖에 안 씁니까?
이것도 무기라.
그것도 무기라고 씨. 뿅. 마이너스 오 딜. 사망. 처치. 때립시다.
그러죠. 내 고통을 느껴라. 공허를
내가 먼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뭐 저런 거밖에 안 내냐.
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오잉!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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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속이
속이 끝이죠. 뿅! 암흑의 광기. 뭐 들고 있는지 좀 볼까? 나이사. 암흑의 광기.
내 고통을 느, 내 고통을
저 왜 들고 있을까요?
는 그렇게 어렵지 않군요.
왜 다른 하나를 살려준 거지? 모두 없애라고 했을 텐데.
으잉? 아, 여자. 뿅! 검은 바위 나락 완료. 제왕 타우리산. 사냥꾼과 마법사의 직업이 풀렸습니다. 직업별 도전과제를 한번 해볼까? 사냥꾼부터. 코렌 다이어브로.
렉살! 그 상대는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
그냥 선술집이라고 나오네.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에 온 걸 환영한다. 사냥을 시작하지.
사냥을 시작하지. 사냥꾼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잉? <laughs> 어잉?
에이, 하하!
아휴.
손님이 왔어, 친구들.
한판 붙자.
야하! 대판을 만들자고!
오예. <laughs> 괜찮은데? 아휴, 저건 그냥 빨리빨리 잡아야죠. 간판 붙자. 어, 모고르! 내면의 분노! 잡아버리네.
음, 자기.
서큐비스요.
지배인 나그마라.
난투 없어졌어.
우리 친구가 술잔이 비었다는데.
이렇게 합시다. 아씨. 엉뚱! 엉뚱! 아유. 죄다 엉뚱이야. 남자께 돈이요. 엉뚱! 아야.
아주 따스하게 맞아주지.
아싸! 이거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가지렐라인데. 가지렐라인데요. 이십사 딜이에요. 뭐야, 이거? 얘 뭐야? 끝났는데?
야, 아이 뭐지? 아이고 느낌이 좋지가.
아, 이게 이렇게 되나요? 속사. 가지렐라 이십사 데미지에 게임 끝나버렸어요. 세상에. 세상에요.
가지렐라 이십사 데미지. 와.
제이라! 그 상대는 검은 무쇠 투기장.
검은 무쇠 투기장.
오, 새로운 도전자군요.
어?
후회하게 해드리죠.
뭐 어떡하라고. 왠지 느낌이 불안정한 차원문밖에 없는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운빨 게임이잖아요, 이거. 이게 운빨 게임이지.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은 정말 엄청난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운빨 게임이네요.
바로 아제로스의 호화찬란한 전설들과 모험가 한 명이 펼치는 대결이지요.
아. 아, 뭐야, 이거. 뽕!
오늘 벌칙을 낚을 준비가 된 낚시 거장 맷 페이글.
네트 페이그.
전 온종일 낚시할 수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아. 아오. 아, 이런 거밖에 안 나오냐? 핏.
월척이다. 점점 분위기가 달아오르는군요.
이거 원숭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행이다.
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 혈마법의 대가이며 죽어서도 멋을 낼 줄 아는 남자, 혈법사 탈론.
탈로. 탈로.
복수에 굶주려 있다.
글쎄요. 어? 말리고스요?
뭔가 잘못됐어.
말리고스?
어이, 저 사고뭉치는 왜 들려보낸 거야?
잘 나왔다. 어?
어쨌든 밀하우스 마나스톰!
끝났네요. <laughs> 내 만화가 십 대 때까지만 기다려봐. 끝났네요.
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
뭐야 이게. 하나. 오씨. 스톰윈드 기사 둘. 권투로봇. 스티미들. 스티미들. 도발. 이렇게 하고
뭔가 잘못됐어.
왕폐하를 위하여.
원하는 게 뭡니까?
와.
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
한 주먹거리야.
말리고스.
조준 완료.
마법의 정수다!
조준 완료.
오예. 설마 난투 나오지 않겠죠?
영원히 불타오르는 그녀의 증오를 당해낼 수 있을까요?
시, 실바? 괜찮아.
실바나스 윈들러너!
이미 명치들이 너무 세기 때문에 미라우스 마나스톰 나온 순간 끝났죠.
장난칠 시간은 없다.
불꽃의 토템.
조준 완료. 조준 완료.
또 뭐가 나올까요? 에이.
처치할 시간이다.
이제 끝장을 내주마. 이제
끝장을 내주마! 별거 없네요. 용숨! 왜 성기사 카드는 나오지 않는 거야? 바로 어, 영웅 모드로 갑시다. 뿅뿅뿅. 얘 뭐였지? 아, 맞다. 드루이드 카드로 갑시다. 아까 드루이드. 그 늘, 늘만한 건 전부 다 넣었던 그 드루이드.
말퓨리온. 그 상대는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
말퓨리온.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에 온 걸 환영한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볼까요? 이 대일 교환을 해야 되네. 이 대일 교환. 아, 넘깁시다.
에이, 하하, 손님이 왔어, 친구들.
한 판 붙자. 어, 쟨 두 장이야?
야하! 대판을 만들자고!
데스윙.
자연을 위해,
아, 방어도도 있어요. 아, 데스윙이 나와야 되는데. 도발. 아휴. 아휴. 어떡하지? <laughs>
자연을 위해,
아, 야, 뭐야. 야, 저, 저기요? 아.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휘둘러치기라도 나오면, 아. 아씨.
이제 끝장을 내주마. 자연을
끝장을 내주마. 아야, 내가 끝장나게 생겼는데요.
어, 넌 이제 큰일 났어.
아.
카라케스!
잡아.
어떡하지? 용암거인, 용암거인.
자연을 위하여.
아, 왜 치사하게 저쪽은 두 장씩 나옵니다. 아, 맥스나. 아! 아, 찍! 아, 이. 아니, 맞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돌려봅시다. 이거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 처음에, 아, 나 주문도 많이 넣었거든?
말퓨리온! 그 상대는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
엄상구준 주정뱅이 선술집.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에 온 걸 환영한다.
그래, 주문을 다 들고 갑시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하수인을 들고 가면 안 돼. 무조건 주문. 또 주문. 내 턴.
에이, 손님이 왔어, 친구들.
정신자극이요. 엄청 좋네요. 한판 붙자.
야하!
용암거인.
대판을 만들자고!
아, 하필. 하필. 이거랑 교환할 수도 없고. 팔육이요. 너무 아픈데요. 어, 어쩔 수 없다. 아, 쟨 두 장, 말로른? 아야. 다행이다. 다 그나마 다행이다.
고대 정령을 위하여,
위하여. 이게 아니라 에너지 전차. 에너지 전차 괜찮다. 스톰윈드 용사.
넌 이제 큰일 났어.
아야.
발라케스, 저놈 잡아.
맥스나. 구이. 하나.
고대 정령을 위하여.
둘.
자연을 위하여.
아, 저거 잡을 걸 그랬나? 아야. 기계 표범 곰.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아, 다행이다. 아야. 다행이 아닌데요. 너무 아픈데요. 말로른 또 나왔어. 아야. 오십.
아야, 이 대일 교환을 해야 되잖아. 도발, 서큐비스,
지배인 나그마라. 우리 친구가 술잔이 비었다는데.
야포 한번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구칠, 육육,
도민주의 힘을 모아라.
하나, 둘, 셋. 다음 턴에 끝을 한번 보아볼까? 어?
분위기 좀 띄워볼까?
말리고스?
정의 타우렌 족장님 답지요.
어휴. 공전. 죽지만 않으면 할만해요.
아주 따스하게 맞아주지.
아! 내면의 분노요? 아, 틀렸다. 아, 휘둘러치기. 아, 휘둘러치기.
자연을 위하여.
휘둘러치기.
이제 끝장을 내주마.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하나,
이제 끝장을 내주마.
둘, 십육. 안 돼요. 아유, 씨.
나의 패배.
한 번만 더. 아, 휘둘러치기를 잡아야 되는구나. 휘둘러치기를 가지고 있어야겠습니다. 휘둘러치기가 있으면 저걸 쓸어버릴 수가 있어요. 휘둘러치기를 가지고 갑시다.
말퓨리온. 그 상대는 험상궂은 주정뱅이 선술집.
이거 안되면 법사로 얼리면서 해보자.
범상고전 주정뱅이 선술집에 온 걸 환영한다.
얼리면서. 이번에도 안되면 법사로 얼려버리면서 해봅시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
아, 라그 나오면 안되는데. 아, 영모드라서 좀 더 어렵네요.
에이, 하하, 손님이 왔어, 친구들. 야하!
도발,
내 판을 만들자고!
소용돌이. 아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아유 씨. 전투절단기! 대박이죠?
아주 따스하게 맞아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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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증속 엔진 활성화.
주공. 제거. 이거 다음 턴 끝인데. 아니, 뭔 콤보야, 이게. 이세라.
넌 이제 큰일 났어.
나오면 뭐합니까?
알아챘어.
아! 게임이 삼 턴에 끝났어요. 법사로 갑시다, 법사. 아이고. 법사로 한번 카드를 만들어보자. 아, 법사. 법사님. 신비한 폭발. 아, 얼음 회오리. 심폭 두 장. 얼방 두 장. 메디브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냉기돌풍. 염구. 변이. 눈보라. 불기둥. 불작. 안토니. 라그. 에너지 전차. 켈투. 절단기. 벌목기. 말리고스. 알렉. 오닉. 데스윙. 실바. 실바, 맥스나. 타우리산. 하늘빛 골렘. 하늘골렘. 얼창.
얼음화살. 얼음화살. 아, 종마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나? 종마리.